저희 아들의 영정사진 대신 살아생전 웃고 있는 사진을 가슴에 품고 왔습니다. 이 세상 어느 부모가 내 자식 태어난 곳, 태어난 시간, 날짜, 태어난 순간을 모르는 부모가 어디에 있을까요? 보십시오. 이것이 저희 아들의 사망진단서라고 하네요. 사망일시, 사망일시도 추정, 이태원 거리 노상, 사인은 미상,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어떻게 부모가 내 자식이 죽었는데 사인도 시간도 제례된 장소도 알지 못하고 내 자식을 어떻게 떠나보내려 하십니까? 어떤 순간에 죽음에 이르렀는지, 아니면 누군가 도와주어 심폐소생술이라도 받았는지, 병원 이송 도중 사망했는지 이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참사 현장을 보며 무슨 꿍꿍이 무슨 생각으로 우리 아이들 시신을 경기도 외곽으로 뿔뿔이 흩어놓으셨나요? 이태원 근처 큰 의료시설에 최소 이삼십 명이라도 모여 있었다면 이런 의구심은 하지 않겠습니다. 누가 무엇이 무서워, 무엇이 두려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지시를 내린 건가요? 결국은 유가족끼리 만나지 못하도록 철저히 계산 속에 이루어진 것은 아닐까요? 이태원 참사 희생자 스물아홉 살 이나은 엄마입니다. 저는 아직도 이 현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내 아들은 간데, 온데간데 없고 아직도 아들이 퇴근하고 들어오면 엄마 배고파요 하던 아들의 목소리만 머리에 맴돌고 있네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들의 핸드폰은 꺼졌는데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이면 어김없이 출근 알람이 울리더군요. 우리 아들 이 땅에 젊은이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치열하고 힘든 하루하루의 삶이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허망하게 갈, 이렇게 허망하게 가버릴 줄 알았다면 내 옆에 있을 때 더 안아주고 더 도닥거려줄 걸, 사랑한다고 매일매일 말해줄 걸, 얼굴 한 번 더 만져줄 걸, 내 머리를 쥐어박고 가슴을 뜯고 또 치면서 먼저 보낸 미안함에 몸부림칩니다. 술 한잔 마실 줄도 모르고 축구를 유난히 좋아했던 착하디 착한, 착하기 착하기만 했던 우리 아들. 일에 지쳐 힘들어 일하다 허리 아픈 것도 참아내고 새벽잠을 이어가며 그저 열심히 살아가며 노력했던 아들이 하루아침에 이제는 제 곁에 없습니다. 엄마는 이제 어떡할까? 엄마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엄마는 우리 남은이 없으면 안 되는데. 핸드폰 단축번호 삼 번에 저장된 내 사랑 아들, 아들 몇 시에 들어와? 밥은 먹었어? 냉장고에 아들 좋아하는 삼겹살 사놓았어. 이제는 더 이상 핸드폰에도 아들의 목소리는 들을 수가 없어요. 장례식 내내 우리 아들 곁을 지키며 같이 울어주고 함께, 함께 아파하던 아들 친구들이 떠올랐습니다.